3, 2, 1, go!
행복과 웃음을 주는 남자, 노래하는 울트라MC.
울트라MC 노민방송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행복과 웃음을 주는 남자 울트라MC 노민입니다. 오늘의 노민의 떠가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노민의 떠가소, 떠오르는 가수 소개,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1993년도 12월 22일 날 오후 2시에 태어났습니다.
이가 많이 들어가요.
아, 이가 진짜 많이 들어가네요. <laughs> 이가 많이 들어가는 가수 옆에 이분이 바로 내 사랑 트로트라는 노래를 부르는 가수 김태욱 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싱잉 가수 김태욱입니다.
예. 네, 우리 울트라MC 노민방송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아, 이게 또 아무 가수나 올 수 없는 자리잖아요.
네.
또 특별한 가수만이 올 수 있는 자리인데 제가 또 감히 이 자리에 와도 되는 건가.
네. 네. 네네. 아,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그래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저 지금 내 사랑 트로트 노래도 정말 쉬우면서도 맛깔스럽고 일반 사람들이 부르기 너무 좋아서 요즘 막 노래방에서 그다음에 또 그 가요 가르치는 선생님들 속에서도 노래가 쉬워서 많이 이렇게 가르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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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래 강사 선생님들도 네. 네, 지금 다 아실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해볼까요?
네. 네네.
그러면 기타가 옆에 딱 준비되어 있는데 이게 다
기타로! 오케이. 아, 기타를 한 가지 갖고 다니시는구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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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드리라라라 내 사랑 노민 MC.
헤이! 아! 와! 야! 죄송합니다. 이거 편집하지 마십시오. <laughs> 제 이름이 노래로 나왔거든요. 아! 가수분님의 아침마당을 봤습니다.
네. 아, 또 아침마당에서 제가 또 네.
아, 2등만 두 번을 하셨대.
지금 제가 또 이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 세 번 했구나, 세 번. <laughs> 그러니까, 이거 뭔가 이 이자의 개념이 이렇게 막 자꾸 다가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1등 안 부러웠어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제가 그렇게 2등을 했을 때 저에게 굉장히 또 할머니께서 좋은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네. 네. 어떤 말요?
2등을 한다는 건 나쁜 게 아니라 2등을 했으면은 올라갈 기회가 하나 더 있다는 거다.
왜? 네.
올라갈 자리가 있다는 거니까.
긍정적인 생각이다.
네. 1등은 더 이상 올라갈 게 없잖아요.
최선을 다 안 한대요.
네. 네.
위에 있으니까.
네. 그래서 2등은 최선을 다하면 더 올라갈 수 있으니 너가 더 정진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말할 때마다 이 살의 미소, 웃으면서 이 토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히려 제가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아요.
아, 네.
우리 김태욱 가수에게.
제가 굉장히 많은 입담을 또 배우고 있습니다.
와, 세상에.
<laughs>
정말 우리 김태욱 가수 울트라MC 노민방송에 아마 지금 출연자 중에 남자로서는 최연소입니다.
네. 아, 제가요?
예, 최연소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이 깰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 오늘 특별한 제가 근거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울트라MC 노민방송 떠가서 떠오르는 가수 소개에 우리 김태욱 가수님의 부친이 꽤 유명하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제가 아침마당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같이 3회 출연 다 같이 나오셨어요.
네네.
네, 두 번 출연은 이제 저 부모님 게스트로 나오셨다가, 그 다음에 세 번째 출연 때는 같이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불렀는데요.
네네. 이야, 환상의 우리나라 부자 듀엣 가수로 최초로 아침마당에서 나와서 불렀다는 그 설이 있었는데 그 집안이 원래 교육자 집안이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할아버지 시대.
그렇죠. 할아버지께서는 이제 국민학교 교장 선생님이셨고요.
교장?
네, 할머니는 이제 그냥 선생님이셨는데, 그렇게 두 분이서 만나셔서 저희 아버지를 낳으시고, 저희 집안이 다 이제 의사 집안 막 이러셔요.
아,
그러시다 보니까 이제 아버지께서 음악을 한다고 했대, 엄청나게 반대를 하셨대요.
어떻게 예술 쪽으로 예, 예.
온 가족이 다, 저희 10세대 가족이 다 반대를 하셨대요.
이 아버지도 반대했고, 그리고 아버지도 반대했고, 그러다가 아버지도 음악을 하시고, 우리 아들도 반대를 했는데 아들도 또 음악을 하게 됐고, 야, 피를 못 속이나 봐요.
네. 또 음악을 하고. 네. 그래서 저랑 아버지의 공통점이 부모님 말 안 듣는다고.
예.
<laughs>
가까이서 보니까 코 우리나라 거죠?
네.
수술 안 했죠?
네, 그쵸. 그쵸.
아, 정말 잘생겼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짜.
또 노민 MC님이 또 워낙 울산에서 또 미남으로 또 유명하시잖아요.
네.
명 MC신데, 유명하셔서 제가 좀 이제 긴장을 많이 하고 오늘 조금 화장을 좀 하고 왔어요.
진짜 와 그래, 너. 네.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아, 정말.
<laughs> 네. <laughs> 네.
울트라MC 노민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 지금 새롭게 시작하는 가수들 많이 주목 좀 해주셔야 합니다. 진짜 트로트를 정말 어릴 때부터 좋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트로트 맛을 살려가면서 가요계를 발전시키는 이 젊은 친구들도 좀 봐주셔야 합니다.
네.
요즘 가수분들이 무대에 서는 게 방송하는 게 너무 없어가지고 많이 힘들 때 울트라MC 노민의 떠가수 시간에 이렇게 정말 훌륭한 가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어머니가 부르신 정든 그 노래 내 사랑 트로트 돌고 돌아가는 인생살이 속절도 많지만 아련히 떠오르네 어머니의 18번. 차 조심해라 밥 먹어라 그 말씀이 그리워. 오늘도 들려오네 어머니의 목소리. 흘러 흘러 흘러가 버린 세월이 아쉬워. 사는 것이 힘들다며 흥얼대신 멜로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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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들이다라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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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들이다라라. 어머니가 부르신 정든 그 노래 내 사랑 트로트 내 사랑 트로트 내 사랑 트로트.
야, 정말 이런 감동. 가슴이, 가슴이, 가슴이 가만히 있어. 뛰는 거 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오늘 노민의 떠가소 시간에 우리 김태욱 내사랑 트로트 가수 정말 참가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김태욱 가수님과 저와 함께 대한민국을 위해서 화이팅하면서 마무리하는 게 어떻습니까?
네. 아, 네.
국민 여러분, 정말 힘들수록 함께 코로나를 이기고 있는 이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브라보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그러면 브라보 한번 외쳐주십시오.
네.
제가 대한민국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자, 노민의 떠가소 오늘 김태욱 편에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파이팅!
브라보!
예!
울트라MC 노민방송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